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은 더 이상 사계절의 나라가 아닙니다. 계명대 환경공학과 김해동 교수는 올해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여름 수준의 기온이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하였습니다. 이는 월평균 기온이 십 도 이상인 달이 팔 개월 이상 지속될 경우 아열대 기후로 분류된다는 점을 고려할 때 한국이 이미 사실상 아열대 국가로 변모하고 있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기후 변화의 흐름을 보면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일시적 기상이변이 아닙니다. 과거 삼십 년간 한국의 평균 기온은 지속적으로 상승해왔으며 극단적인 폭염 일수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여름 최고 기온이 사십 도에 육박했던 점을 고려하면 올해 역시 폭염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기온 상승의 주요 원인으로는 온실가스 배출 증가와 해수 온도 상승이 꼽힙니다. 기후학자들은 전 세계적으로 예외 없이 기온이 상승하고 있으며 특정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의 나라가 여름철 극한 기온을 경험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 변화는 경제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패션업계는 기존의 봄가을 컬렉션을 앞당기거나 철폐하고 시즌 구분이 없는 seasonless 전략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물산 패션 부문, 엘에프 현대백화점 등 주요 패션 기업들은 여름 상품을 조기 출시하고 간절기 상품 판매 기간을 대폭 축소하였습니다. 여름이 길어지고 겨울과 봄가을이 짧아지면서 전통적인 패션 시즌 구분이 점점 무의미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기후변화 태스크포스 티에프까지 출범시키며 대책 마련에 나선 현대백화점 관계자는 여름이 길어지면서 초여름, 한여름, 늦여름 등으로 세분화된 전략이 필요하다며 기존의 사계절 패션 전략이 무너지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패션업계뿐 아니라 농업에서도 심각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한국 농업의 근간을 이루는 벼농사는 기온 변화에 민감한 작물 중 하나로 폭염과 이상기후가 지속될 경우 수확량 감소와 품질 저하가 불가피합니다. 또한 고온 다습한 날씨가 길어지면서 병해충 발생이 증가해 작물 재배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과수농가 역시 과일의 숙성 속도가 빨라지면서 전통적인 수확 시기가 뒤틀리고 기후변화에 적응하기 어려운 품종이 도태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기온 상승뿐만 아니라 강수 패턴의 변화도 농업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름철 집중호우로 인한 홍수 피해와 가뭄이 반복되면서 농가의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상기후로 인해 사과, 배, 감귤 등 기존 한국에서 주로 재배되던 작물 대신 바나나, 망고 등 열대과일 재배가 증가하는 현상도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는 곧 한국 농업의 전반적인 구조 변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기후위기의 가장 큰 문제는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국회 예산정책처의 보고서에 따르면 온열질환자의 상당수가 고령층과 저소득층에 집중되었으며 건설 노동자, 농촌 이주 노동자 등 야외 노동자들이 기후위기로 인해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특히 폭염이 장기간 지속될 경우 냉방시설이 부족한 저소득층 가구와 반지하 주택 거주자들은 더욱 심각한 위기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여름만 해도 온열질환 사망자의 절반 이상이 팔십 세 이상 고령층이었으며 상당수가 직업이 없는 노인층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에너지 비용 부담 증가, 건강 관리의 어려움 등과 맞물려 기후위기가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문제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현재 한국 정부는 제삼 차 국가기후위기 적응 강화 대책을 수립하여 취약계층 보호를 포함한 기후 적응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 예산 이십삼조 육백오십이억 원 중 취약계층 보호 예산은 이억 천사백이십억 원에 불과해 실질적인 보호 효과가 미미한 수준입니다. 따라서 정부 차원의 보다 적극적인 기후 적응 대책이 요구됩니다. 특히 저소득층 및 고령층을 위한 냉방난방 지원 확대, 건설 농업 등 기후위기 취약 직군 노동자 보호 대책 강화, 기후재난 대비 공공주거 정책 마련 등의 실효성 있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또한 기업들 역시 기후위기를 고려한 비즈니스 전략을 도입해야 합니다. 패션업계의 seasless 전략처럼 다른 산업군에서도 기후위기에 적응할 수 있는 생산 및 유통 방식의 변화가 필수적입니다. 농업 부문에서는 기후변화에 강한 작물 개발과 스마트 농업 기술을 도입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은 더 이상 과거의 기후 패턴을 유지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였습니다. 봄과 가을이 사라지고 여름과 겨울이 길어지는 극단적인 변화는 기후 위기의 경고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더위나 추위를 견디는 문제를 넘어 경제와 산업, 그리고 사회적 불평등 문제로 직결됩니다. 기후위기는 이미 현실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은 지금 당장 시작되어야 합니다. 정부와 기업, 그리고 시민사회가 함께 대응책을 마련하고 실질적인 기후 적응 대책을 추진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기후 재난은 더 이상 되돌릴 수 없는 지경에 이를 것입니다. 우리는 기후위기에 대응할 마지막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경고를 무시할 것인지 아니면 행동할 것인지 이제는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기후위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하겠습니다.